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예, 오늘도 예쁜 야시시한 여인들을 그려봤습니다. 네, 다 같이 이제 그리는 과정도 같이 봐주시고요. 예, 예쁜 모습 많이 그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냥 가시는 거 아니겠죠? 이렇게 중간 넘어서까지 보시고 계신 것은, 예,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라는 필연적인 느낌입니다. 필이라고 하죠. 네, 1초 만에 좋아요, 구독 탁탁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계속 구경 재밌게 하세요.
네, 재밌게들 구경하셨나요? 네, 저는 어떤 거를 보여드리면 좀 더 이제 즐겁게 보실까? 또 어떤 거를 보여드리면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어느 캐릭터를 그려야 되나? 많은 고민을 하면서 그리는 것들이니까 예, 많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레나였습니다.